자, 17년 11월 수능 나형 21번입니다. 문제 무슨 조건인지 볼까요? 자, fx가 이렇게 쭉 연결되어서 나와 있고요. 원소는 두 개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X에서 x로의 함수가 존재하고 그랬고, 그 다음에 함수라고만 얘기했기 때문에 굳이 1대1이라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조건들도 한번 미리 생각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1대1이라는 표현은 없습니다. 그 다음에 GA가 A고 GB가 B다, FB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식을 F에 대한 식으로 나눠 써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이 fx를 k로 바꿔보면 이렇게 됩니다. 그죠? 자, 이거는 y는 x라는 직선과 y는 fx라는 함수, 얘네들의 교점을 찾는 과정에서 나오는 식이 되는 거죠. 그죠? 요런 건 잘 이해하실 거고, 그러면 여기서 y는 x라는 직선을 그려봐야 됩니다. 그죠? 이렇게 해서 만나는 점이 몇 개 있어요? 알파가 아니고 0이죠. 여기는 여기 0이라고 하면 여기 알파, 여기 베타, 여기 감마, 이렇게 해서 세 개의 점이 우선 보입니다. 이러한 값들은 대입하면 이 조건을 만족하죠. F 알파는 알파니까, 그죠? F 알파는 알파. 그 다음에 또 F 함수에 또 알파를 넣으면 알파니까 똑같이 알파 다 나오죠. 그죠? 요런 값들 가지면 되겠고요. 그러면 우선 언뜻 생각하기 여기서 생각할 수 있는 게 0, 알파, 베타, 감마 이 네 개 중 두 개를 가지는 겁니다. 그러면 A, B 원소 두 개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네 개 중에 두 개를 가집니다. 그래서 여섯 가지, 우선 이렇게 여섯 가지가 보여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0하고 뭐 알파, 아니면 알파하고 베타, 이런 값들은 조건 만족하죠. 알파 집어넣으면 알파 나오고 베타 집어넣으면 베타 나오니까 알파 집어넣으면 성립하고 베타 집어넣으면 성립하고, 이렇게 해서 우선 크게 두 가지가 보이고요. 또 다른 것도 있습니다. 여기서 요 알파 말고 이렇게 알파라는 값이 나올 수 있는 값이 또 있죠. 여기하고 여기 두 개 있네요. 이 두 개의 값을 알파 1과 여기를 알파 2라고 합시다. 그 다음에 베타도 베타 요거 하나뿐만이 아니고 요 점의 x좌표를 베타 1이라고 하고 요 점을 또 베타 2라고 합시다. X좌표예요. X좌표. 그 다음에 또 쭉 그어주면 이번엔 감마는 하나, 둘, 세 개가 있죠. 감마 1, 감마 2, 감마 3 이렇게 있습니다. 그죠? 자, 이렇게 있을 때 이 값들 중에서 선택을 하면 또 이 조건을 만족하는 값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예를 또 들어볼게요. 이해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알파 1을 한번 대입해 봅시다.
X자리에 알파 1을 대입하면, x자리에 알파 1을 대입하면 얼마가 나오죠? 알파가 나오죠? 그죠? 그래서 f 알파 1, 그 다음에 이걸 다시 함수로 넣어주면 f 알파가 돼서 똑같이 알파가 나와요. 그죠? 그러면 어떤 함수도 된다는 얘기입니까? 어떤 집합도 알파 1과 알파가 들어간, 알파 1과 알파가 들어간 조건도 집합도 만족하는 거죠. 그죠? 근데 단 결과값이 알파기 때문에 이 알파가 안 들어가면 안 돼요. 그러면 알파를 가지고 생각할 수 있는 집합은 알파 1, 알파, 그 다음에 알파 2도 있었죠? 이렇게 두 가지. 알파 1, 알파 2는 다 안 됩니다. 이거는 안 돼요. 이거는 결과값이 알파로 나와야 되는데 치역이 알파가 없으니까 x로의 함수라 그랬는데 치역이 알파가 나오는데 여긴 치역이 알파가 나올 수 없으니까 요건 빼고 이렇게 두 가지. 그죠? 그럼 알파가 들어가는 경우 두 가지. 그 다음 베타가 들어가는 경우도 또 몇 가지? 두 가지죠. 여기 두 가지, 여기 두 가지. 감마가 들어가는 거는 감마 1 감마, 감마 2 감마, 감마 3 감마 이렇게 나오는 세 가지. 그래서 여기서 또 7개의 값이 추가가 됩니다. 그죠? 그래서 6개와 7개 더해서 답은 13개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.